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안녕하세요. 루나홈트 루나 강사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운동하실 때 필요한 요가 매트 고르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밸런시스사에서 출시된 엔비알 십육 밀리미터 매트와 티피이 십 밀리미터 요가 매트도 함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요가 매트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의 가격대, 그리고 어떤 소재, 그리고 매트의 두께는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준비했으니까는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전문가들은 어, 요가 매트나 필라테스용 매트를 구분지어 다양하게 사용하시기는 하지만 집에서 홈트 하시는 분들은 이 매트 한 장으로 좀 다양하게 운동할 수 있는 요가 매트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아주 많으실 거예요. 어, 전문가 수준에 나중에 다다랐을 때 그때 고가의 매트를 구매하셔도 늦지 않으니까요. 오늘은 처음으로 요가 매트를 어, 구매해야 할 분들이나 집에서 적당한 가격대에 괜찮은 소재의 매트를 구매해서 운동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요가 매트 소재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가 매트 소재는 크게 피브이씨, 엔비알, 티피이 이렇게 세 가지 소재로 구분지어 판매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 피브이씨 같은 경우는 시중에서 가장 널리 보급되고 있는 저렴한 매트입니다. 저렴한 매트인 만큼 발암물질의 위험도도 높고요. 환경적으로도 재활용이 어렵기 때문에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엔비알 매트입니다. 엔비알 매트는 두께감이 좀 있기 때문에 층간소음 방지에 굉장히 도움되고요. 팔꿈치나 뭐 무릎을 대는 동작, 그리고 허리를 바닥에 대는 동작을 했을 때 아프지 않아서 좋아하시는 편입니다. 그러나 서서 하는 스탠딩 자세를 했을 때는 발목이나 무릎 관절에 좀 무리가 갈 수 있고요. 다소 늘어짐과 미끄러짐이 있다는 게 단점입니다. 세 번째, 매트계의 탑이라고 할 수 있는 티피이 소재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티피이 소재는 아기용품에 쓰일 정도로 친환경 소재이고 피브이씨, 엔비알보다는 가격대가 높은 편이지만 고무의 대체 물질로서 고무보다는 단단하며 어, 미끄러짐이 덜하기 때문에 요가 동작을 하기에는 아주 탁월합니다. 지금까지 요가 소재에 대해서 설명드렸다면 지금부터는 요가 매트 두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가 매트 두께는 보통 사에서 육 밀리미터, 그리고 뭐 칠에서 십 밀리미터, 그리고 십육 밀리미터에서 뭐 이십 밀리미터까지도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는데요. 보통 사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감이 있는 매트는 중고급 난이도의 기술을 소화할 수 있는 분들이 사용하기에 좀 적합한 편입니다. 동작이 어렵고 힘들수록 매트가 밀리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얇은 것을 좀 선호하는 편이지만 초보자분들이 쓰기에는 너무 얇다 보니 충격 완화 기능이 떨어져서 조금 더 두꺼운 매트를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칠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감이 있는 매트는 요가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나 뼈가 바닥에 닿는 자세를 했을 시 무릎이나 팔꿈치가 아플 수가 있어서 너무 얇은 매트보다는 칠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를 추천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육 밀리미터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의 그 매트는 스트레칭용으로 좀 가장 많이들 사용하는 편입니다. 대신 요가를 하기에는 좀 두툼한 감이 있기 때문에 요가보다는 스트레칭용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제가 지금부터 정리를 해드릴 건데요. 요가 매트는 티피이 소재를 어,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하고요. 매트 두께는 어, 사람에 따라 용도에 맞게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되겠지만 처음 요가 매트를 구매하시고 집에서 조금 다양하게 매트 한 장으로 운동하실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칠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 두께감이 있는 매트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밸런시스사에서 판매되고 있는 매트도 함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엔비알 십육 밀리미터 매트거든요. 보여드려 볼게요. 십육 밀리미터가 두께감이 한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두껍죠? 그리고 앞면은 이렇게 쿠션감이 있기 때문에 층간소음 방지에도 도움된다고 합니다. 이 정도의 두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티피이 소재거든요. 티피이 소재고 매트 두께감은 십 밀리미터, 이 정도 두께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센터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매트거든요. 이 매트는 양면 매트이기 때문에 앞으로 사용하셨을 때 많이 닳아지면 이 뒷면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매트 두께는 칠 밀리미터. 요가 동작이나 필라테스 운동했을 때 괜찮아요, 두께감이. 첫 번째 엔비알 소재에 대해서 설명 좀 해드릴게요. 이 리뉴얼된 엔비알 이 밸런시스사에 판매되고 있는 이 매트는요, 세로 길이가 천팔백삼십, 가로 길이가 육백십, 매트 두께 보셨죠? 십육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감이고요. 피부에 닿는 부드러운 감촉으로 편안한 쿠션감을 제공해주고 그 십육 밀리미터 두께의 뛰어난 충격 흡수로 부상 방지에 도움되며, 보통 엔비알 소재는 티피이 소재에 비해 복원력이 많이 떨어진다고 알고 있는데 이 리뉴얼된 밸런시스사 엔비알 십육 밀리미터 매트는 경도 이십으로 튼튼하게 제작되어 있어서 오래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티피, 아까 보여드렸던 이 티피 십 밀리미터 매트는요, 어, 가로 길이가 육백오십, 세로 길이가 천팔백, 매트 두께는 십 밀리미터 정도. 이 매트는 표면에 특유의 패턴을 넣어 미끄럽지 않고 안정적인 운동이 가능하며, 어, 십 밀리미터 정도의 충분한 두께로 뛰는 동작이나 기구의 운동의 충격을 완화시켜 복원력이 뛰어나고요. 운동 후 시간이 지나면 본연의 모습으로, 어, 되돌아와 오래 사용이 가능하고요. 또한 백 퍼센트 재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우리 센터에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가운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양면 매트다 보니 양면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사이즈는 천팔백, 세로 길이가 천팔백, 가로 길이가 육백오십, 그리고 매트 두께는 칠 밀리미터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한 소재도 티피 소재입니다. 오늘, 어, 요가 매트 고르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